저기 아프리카인가 어디에 선교사가 갔는데 어떤 사람이 죄를 졌대. 그래가지고 이 사람을 화살을 쏴서 이 사람을 죽이려고 이렇게 매달았어. 그런데 그 선교사가 막 막았어. 근데 안 되는 거야. 선교사가 아무리 막아도 사람 죽이지 말라고. 근데 안 들어. 그래가지고 이렇게 화살을 막 쏘려고 해가지고 쫙 쐈어. 그랬더니 이 선교사가 딱 자기가 대신 이렇게 막느냐고 자기가 맞았어. 자기가 맞았어. 대신 맞았어. 어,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대신 맞았잖아. 그러니까 이제 그냥 손 놓고 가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원주민, 자기가 죽어야 될 원주민이 이 선교사가 대신 맞았잖아. 그러니까는 막 울면서, 울면서 이 원주민이 막 울면서 자기가 맞아서 죽어야 될 판인데 선교사가 대신 맞아주니까 너무 막 이, 어떻게 할 말이 없는 거야. 너무 막 눈물을 질질 흘리는 거야. 너무 너무 막 고맙다고 그 말로도 표현이 안 되는 거야. 고맙다 그 말로도 표현이 안 돼. 여러분 누가 여러분에서 죽을 판인데 대신 탈주면 이거 고맙습니다 갖고 돼? 이거는 어떻게 말할 수 없는 큰 은혜야 진짜 내가 볼 때. 그치? 너무 감격돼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서 그래서 막 정성껏 치료를 해준 거야, 이 선교사를. 그때부터 이 원주민이가 이 분을 따라다니는 거야. 그림자같이. 저는 그거 읽고서 막 은혜를 받았어. 나한테 하는 말이라 생각해서. 그, 그 선교사가 가는 데마다 붙어 그림자같이 다 따라다니는데 나래도 그러겠어. 나래도. 어? 난 노예예요. 당신 노예예요. 당신이 내 생명 샀잖아요. 당신 때문에 내가 살았잖아요. 그러면서 그 선교사를 막 따라다니는데 그림자같이. 선교사가 그 아프리카에서 얼마나 고생해. 막 궂은 일 막 하잖아. 선교사가 막 궂은 일도 하고 얼마나 힘들어. 근데 힘든 내색을 전혀 안 하는 거야, 그 원주민이. 응? 그 은혜가 생각나서 날, 날 살렸다는 그 은혜 때문에 힘든 내색 불평 원망 하나도 안 하더래. 웃는 얼굴로 대하더래. 웃는 얼굴로. 이 선교사한테 그 은혜를 잊지 못해서, 자기를 살렸다는 그 은혜를 잊지 못해서 충성하더래. 끽소리 안 하고 힘들다 소리 전혀 안 하고 얼굴에 그 기뻐하면서 자기 구원했다는 그 은혜를 항상 기억하더래. 내가 그 원주민이라도 내가 그렇게 했을 것 같아. 나도 못 잊었을 거야. 전 재산을 다 들여서라도 헌신했을 거야. 뭐 문제야 그게? 자기 생명이 뭐 값으로 사? 여러분들이 마치 그렇다는 거야. 예수님이 그렇게 그 원주민을 대신 죽었듯이 여러분을 위해서 죽었대. 여러분이 죽어야 될 판인데, 지옥 가야 될 판인데. 그러면 예수님이 그 고난을 다 겪었어. 그럼 여러분들이 예수님 그림자같이 따라다닌 거야. 그리고 예수님 따라가면서 항상 그 은혜를 잊지 않는 거야. 예수님 나를 살리신 그 은혜를 안 잊는 거야. 그 은혜를 잊지 않고 늘 감사하는 거야. 늘 기뻐하는 거야. 늘 행복해하는 거야. 그분께 영광과 찬양을 막 올려드리는 거야. 예수님이 너무 고맙다고 막 계속 계속 그렇게 한 거야. 주님 때문에 고생을 해도 아, 주님 너무 고마워요. 너무 감사해요. 내 생명을 살렸잖아요. 지옥 갈 생명 살렸잖아요. 하면서 어? 그거 항상 안 잊는 거야.